십구 번입니다. 자, 부등식 영역이죠? 자, 이변수 함수의 최대 최소. 자, 부등식 영역이기 때문에 경계를 나눠줘야겠죠. 일단 내부 영역부터 보겠습니다. 자, 내부 영역일 때는 그냥 임계점 구해주면 되겠죠? X 편미분 엑스 마이너스 이, Y 편미분 이와이 마이너스 이 는 영을 만족시킨 점이 임계점이죠. 자, 그럼 점은 이, 일이 됩니다. 자, 판별식을 써도 이거 당연히 극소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극소에서 최소값이 나오겠죠? 자, 일 넣으면 이거 마이너스 삼 나옵니다. 자, 이렇게 임계점을 구해줘서 구해주고요. 자, 두 번째, 요게 완전 제곱꼴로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완전 제곱꼴로 만들면 이분의 일로 묶으면 마이너스 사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y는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렇게 두 개에서 마이너스 삼 나오죠? 그래서 짝수 제곱꼴로 해도 최소값은 우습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경계 영역은 구일 때, 자, 지금 함수 자체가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x제곱을 없앨 수도 있을 겁니다. 넘겨줘서 x제곱은 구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자, 요거를 이제 이변수 함수를 에프엑스와이를 x제곱에 이걸 대입하면 에프와이로 바뀔 거고요. 여기는 루트 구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넣어도 되겠죠? 자, 그래서 에프와이를 바꿀 수 있으면 편하겠지만 이 루트라는 게 너무 번거롭기 때문에, 미분을 해줄 때 번거롭기 때문에 그냥 라그랑지를 이용해서 구하겠습니다. 자, 요거만 없었어도 좀 문제 더, 더 깔끔해질 텐데 이것 때문에 자, 변수 두 개, 하나로 안 바꾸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함수, 자, 구는 의미 없지만 넘겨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del F 요거죠. Del G 이엑스 사와이. 자, 어차피 평행관계에서 최대 최소를 갖고요. 자, 라그랑지 미정계수보다는 그냥 행렬식 이용할게요. 자, 곱해서 값이 같아야죠. 자, 미리 약분합니다. 이랑 사니까 이.
자, 크로스하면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사와이, 우변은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엑스 지워지고 지워지고 플러스 플러스 지워지면 x는 이와이가 됩니다. 자, 그럼 x제곱은 사와이 제곱이겠죠? 자, 그럼 y제곱은 육분의 구, 이분의 삼이 됩니다. 자, 그럼 x제곱은 육이고요. 자, 이거를 대입시켜주면 되겠죠? 자, 함수값 구할 건데, 자, 여기다가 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근데 어차피 x제곱은 그대로 넣어주면 되니까 이로 나누면 삼, y제곱은 이분의 삼. 자, 최대값을 구해야 됩니다. 우리 최소값을 이미 구했습니다. 마이너스 삼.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루트 육이겠죠. 자, 그 다음에 자, y도요. 이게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려면 마이너스 대입하면 이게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이 되죠. 자, 그래서 지워지고 하면 이게 루트 이, 루트 육이니까 여기서 삼 루트 육. 자, 여기서 이분의 구가 됩니다. 자, 두 개를 더하라고 했죠? 자, 마이너스 삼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육. 자, 이렇게 해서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여기 삼 루트 육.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이상입니다.